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절로 11절입니다. 사도행전 15장 1절로 11절 교독할 텐데요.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과 및 바나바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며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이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근데 지금 너희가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사도행전 15장은 기독교 역사상 이제 최초의 신학 논쟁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일 겁니다. 최초의 신학 논쟁이라고 하니까 좀 거창하긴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이름 붙일 만큼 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이 앞부분, 15장의 앞부분을 보면서 진리에 대해서 또 진리가 주는 자유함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진리에 대한 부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텐데, 특별히 진리를 아는 열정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해요. 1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는 장면으로 15장이 시작되는데, 이 가르침의 내용이 뭔가 한번 좀 보니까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어떤 교회 메시지랑은 좀 다르죠. 그래서 2절을 보니까 이런 가르침들 때문에 적지 않은 다툼과 변론함들이 생겼다, 교회 안에 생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혼란스러워졌어요. 그래서 이 혼란을 마주한 교회가 어떤 결정을 내리냐면 이제 2절인데 이런 결정을 내립니다. 뭐 적지 않은 중간부터 볼게요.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이제 이 결정이거든요. 이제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이제 이게 교회의 결정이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또 다른 어떤 몇 사람을 예루살렘 교회로 이제 파송하는 거죠. 이 교회의 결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지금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라는 곳에 있거든요. 거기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어요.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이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의 위치가 어떤지를 한번 생각해 볼 때 이 두 사람은 안디옥 교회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식으로 따지면, 오늘날로 따지면 담임 목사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교회의 담임 목회자가 없어지는 상황인 거예요. 파송했다는 거는. 이제 아마도 뭐 성경에 이 두 사람이 어떤 역할을 감당했는지 뭐 정확하게 기록하진 않지만 아마도 요즘의 담임 목회자의 어떤 일이나 사역들을 생각해 볼 때 아무래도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역할들을 교회에서 감당했을 겁니다. 뭐 복음을 전하는 일, 양육하는 일, 교회를 세우는 일, 뭐 구제하는 일, 굉장히 다양하고 중요한 일들을 많이 맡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의 결정이 뭐냐면 바울과 바나바가 하던 사역들을 다 멈추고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파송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담임 목회자를 파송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웃기죠? 그러니까 제가 이 장면을 보면서 이 교회의 결정을 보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그래, 이 교회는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아는 교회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하면 뭐 잘 모르긴 몰라도 어떤 사역을 했는지 몰라도 이 교회에서 하는 사역들 중에 중요하지 않은 사역이 뭐가 있겠습니까? 다 중요하지 않겠어요? 근데 아무리 교회가 하는 사역들이, 이 교회가 하는 사역들이 중요하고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많은 것들을 한다고 하더라도 오늘 이 15장의 흐름처럼 진리를 분별해내고 진리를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 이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기 교회 담임 목회자를 예루살렘으로 파송한 것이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좀 있습니다. 우리는 대체로 진리, 지금 이 다툼과 변론이 일어나는 게 진리에 대한 싸움이잖아요. 우리는 대체로 진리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어요.
다른 의미로 우리는 진리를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옳은 것인데 옳은 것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많이 없고 옳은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뭐냐면 내 마음이 좀 따뜻해지고 좀 몽글몽글해지고 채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 뭔가 좀 위로도 받고 뭔가 좀 그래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런 걸 좋아하죠. 그러니까 감정이 터치되고 뭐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납하고 막 그 감정적이고 경험적인 어떤 무언가를 우리는 좋아해요. 그런 것에 끌리거든요. 왜냐하면 요즘 시대가 그래요. 우리는 요즘 그 진리는 이렇습니다, 진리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세상은 진리라는 단어도 좀 거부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게 진리입니다, 여기에 진리가 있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그 진리에 복종해야 되기 때문이거든요. 진리가 뭐냐면 옳은 것 아닙니까? 진리가 뭐냐라고 할 때 그건 변하지 않는 것, 옳은 것, 아주 보편적이면서도 타당한 것, 이게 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법이 있다면, 어떤 진리가 있다면, 옳은 것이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 진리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 진리를 따라야 돼요. 그게 진리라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 쉽게 예를 들면 중력 같은 거죠. 어떤 물리적 법칙 같은 것이 있어서 우리가 원하지 않든 그걸 따라야 되는 그 아래에 있는 물리적 법칙 아래에 있잖아요. 우리는 나 중력 받고 싶지 않아 라고 해서 받을 수 있는, 받지 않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진리거든요. 내가 싫다고 해서 그 영향력 아래서 벗어날 수 없는 것, 그게 이제 진리인데, 진리가 가진 힘이고요. 그래서 세상은 진리라고 명명되는 것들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진리를 거부하는 거예요. 나는 그 어떤 진리라고 말하는 영향력과 그 힘 아래 있고 싶지 않다. 그거거든요. 그래서 세상은 진리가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대신에 그 진리라는 단어를 바꿉니다. 아, 너가 생각하는 게 진리야. 보편적이고 타당한 진리는 없어. 대신 너가 생각하는 게 진리야. 너가 생각하는 게 옳아. 그러니 너의 생각을 따라. 이게 요즘 세상이 많이 말하는 진리에 대한 정의예요. 많이 바뀌어 있죠. 우리는 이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진리를 찾는 것, 진짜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우리가 반드시 따라야 할 그 진리를 싫어해요.
진리를 탐구하고 그 옳은 것을 탐구하고 발견해내고 그 발견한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들을 원하지 않습니다. 저게 진짜 참인지 진리인지 옳은 것인지 그게 우리에게 그닥 중요해지지 않아졌어요. 오히려 굉장히 실용적 관점이 우리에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저게 저런 메시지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가? 유용한가? 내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가? 효과가 있나? 이런 것에 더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좌우명 같은 거 많이 이제 삼잖아요. 막 그래서 거실에 막 적어놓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보면 그 적힌 좌우명, 뭐 신념 이런 것들은 진리가 아님에도 우리가 막 그걸 따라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그게 내 인생에 도움이 되니까, 내 감정을 움직이고 내 인생에 유용하니까. 그게 진리인지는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좋아 보이는 문구, 내 감정을 움직이는 문구, 어떤 실용적인 문구를 내 좌우명이나 신념으로 삼고 그냥 살아가는 거죠. 진리의 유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말하는 어떤 진리가 있습니다. 교회는 진리가 있다고 하잖아요. 진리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갖고 있던 어떤 생각, 신념, 메시지 이런 것과 다르다고, 교회 메시지가 다르다고 생각이 들면 이제 교회를 떠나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의 유무는 중요하지 않아요. 교회가 말한 어떤 메시지가 그냥 내 신념과 부합하는가, 내가 평소에 갖고 있는 생각과 일치하는가가 중요해진 시대거든요. 그래서 교회 메시지가 진짜 옳은지 진리를 정말 탐구해내고 발견해내고 그 영향력 아래 있고 싶지 않아 하는 거죠. 그냥 나랑 맞는 메시지를 전하는가, 그래서 내 인생의 어떤 규모를 짜는데 도움이 되는가, 나에게 어떤 오늘 힘을 주는가, 이게 중요해진 거죠. 이런 시대 속에 살아가는 우리를 볼 때 또 오늘 본문에 진리를 찾고 진리를 지키기 위한 다툼과 변론을 하기 위해 자기 교회 담임 목회자를 파송하는 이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볼 때 진리를 안다는 것, 진리를 쟁취하는 것, 진리를 발견하는 것, 그 옳은 것을 따르는 것이 정말로 이 시대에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 거예요. 진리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우리를 살리는 힘이 되거든요. 아주 쉬운 예를 들어드리면 아무 익숙한 예일 텐데, 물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 사람이 물고기를 너무 키우고 싶었어요. 그런데 물고기에 대한 진리, 물고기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물고기를 너무 키우고 싶은 마음에 이 물고기를 위한 새장, 어항이 아니라 새장을 준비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은 물고기를 너무 사랑했고 너무 좋아했고 너무 키우고 싶었고 너무 보고 싶었고 물고기를 위한 일이야 라고 생각하며 새장을 준비한 거예요. 결국 그 새장 안에 들어간 물고기는 이제 죽어버렸겠죠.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아야 한다 라고 하는 진리, 지식이 있어야지만 진짜 물고기를 위한 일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다 나를 위해 살아가잖아요. 나 자신을 위한 일, 혹은 또 내 영을 위한 일, 이런 것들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나를 죽이는 결정을 하는 평범한 사람이라면 나를 죽이는 결정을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나라는 존재에 대한 진리가 없이, 지식이 없이 무지한 채로 나를 위해서 하는 행동들은 어쩌면 나를 죽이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새장 속에 들어간 물고기처럼요. 그래서 진리를 안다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나에 대한 진리, 이 세상을 향한 진리, 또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아는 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교회 분들이 모든 중요한 것들 많지 않았겠어요? 너무 바쁜 것들 다 뒤로 하고 그 가장 중요한 진리를 지키는 일, 진리를 발견하는 일, 진리를 아는 일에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한 거예요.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정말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일이 무엇인가? 정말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 진리와 옳은 것이 무엇인가? 그 분별함을 위해 파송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 진리를 찾고자 하는 마음, 제가 아까 열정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열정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저 감정을 채우고 내 원래 가졌던 생각을 강화시키고 아니면 내 마음의 위로를 받고 내 판단과 생각을 강화하는 메시지, 그런 실용적 관점에서의 유익, 이런 게 물론 이런 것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붙잡아야 될 것, 그 아래에 영향력을 받아야 될 그 진리를 찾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진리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게 될 거니까요. 그 진리를 늘 발견하고 궁금해하고 찾아가는, 그래서 발견한 그 진리 아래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진리를 찾아야 되는데요. 이 진리가 도대체 무엇일까? 이제 이런 질문을 좀 해봐야겠죠.
자, 오늘 본문을 또 쭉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예루살렘에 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논쟁, 진리를 찾아가는 논쟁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긴 토론이 있었고 긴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래서 본문을 쭉 그냥 쭉 훑은 거예요. 지금 이제 마지막 결과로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 앞에 딱 섰습니다. 그리고 말하는 장면이 이제 9절, 10절, 11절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9절, 10절, 11절인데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10절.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11절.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이 진리를 찾아가는 논쟁의 핵심은 이런 거였는데요. 우리가 알다시피 초기 기독교인들은 대부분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모세의 율법을 따랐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따르는 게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 당연한 사람들. 그들이 초기 기독교의 핵심 멤버들이었어요. 뭐 12 제자들도 그렇고요. 이 율법 안에는 할례라는 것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그런 그 율법을 따랐던 어떤 유대인들 중에 이런 주장을 한 거예요. 아까 우리가 살펴봤듯이 할례가 바로 구원의 표시다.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제 주장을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 할례 안에는 그냥 할례만 포함된 건 아니라 할례를 싸고 있는 모든 법들, 율법들, 정결법들, 의식법들을 다 포함하면서 말한 거예요. 그걸 대표로 그냥 할례라는 걸 하나를 찝은 거고요. 그러니까 정결법, 우리가 따르는 뭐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되고 소고기는 먹어도 되고 이건 해도 되고 이건 안 되고 뭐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정결법, 의식법들 있잖아요. 이런 많은 것들을 다 해야 구원받는다. 그걸 그냥 대표로 할례 받는 걸로 이제 말한 거죠. 이걸 다 지켜야 우리가 지키는 것처럼 이걸 하면 되고 하면 안 되고 이런 많은 것들을 너희들도 다 지켜야 구원받는다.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이게 정결법과 의식법, 뭐 할례 이런 것들을 따르는 것, 그래야 구원받는다 이런 메시지가 유대인들 사이에만 있으면 큰 문제는 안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미 다 따르고 있는 법들이니까요. 그런데 이게 복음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지금 전파되고 있는 상황이 게 문제인 거죠. 로마인들, 그리스인들, 헬라인들, 이 사람도 지금 성령을 받고 세례를 받고 그래서 수많은 이방인 나라의 도시에 교회가 세워지고 있고 아무도, 그런데 그 교회가 세워진 구성원들, 이방인 구성원들 중에 아무도 정결법, 의식법들을 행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도 복음을 전하면서 한 번도 이런 정결법을 따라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았던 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논쟁이 벌어진 거죠. 자, 이 논쟁의 결과가 이제 방금 우리가 읽었던 9절, 10절, 11절인 거예요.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들이죠. 이 중에 가장 핵심은 11절 마지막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마지막 부분만 읽어드릴게요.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이 베드로의 선언이 논쟁의 수많은 진리를 찾아가는 논쟁의 결과가 이거예요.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자, 이 선언에는 오늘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주제인 자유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자유는 근원적인 자유예요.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이 논쟁에 대해서 또 생각해보고 이 마지막 선언에 대해서 좀 생각해볼 때 복음이 뭐냐라고 할 때 복음은 소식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한 중요한 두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는데, 복음은 조언이다, 그러니까 어드바이스다, 아니면 복음은 소식이다, 뉴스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많이 깊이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 차이를 구분해야 되는데, 복음은 당신은 구원을 받기 위해, 당신의 생명을 얻기 위해 이것저것을 해야 됩니다. 이게 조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해야만 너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조언이 되는 이유는 이걸 누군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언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건 조언이야. 구원을 받기 위해선 이걸 하면 되고 이걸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너가 이걸 하면 구원을 받고 하지 않으면 뭐 어떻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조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드바이스가 되는 거예요. 구원을 얻기 위해 이것과 저것을 하십시오. 조언이잖아요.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말하는, 교회가 말하는 이 진리는 복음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뉴스라는 거예요. 당신이 이걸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당신을 이미 구원하시기 위한 일을 이미 누군가가 이루어내셨습니다. 이걸 그냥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뉴스인 거죠. 소식인 거죠. 예수가 다 하셨습니다. 당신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복음이 담고 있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게 베드로가 오늘 11절에서 선언해내고 있는 거죠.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정결법, 의식법 그런 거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 조언이 아닙니다. 복음은 소식입니다. 이미 당신을 위해 예수가 다 하셨습니다. 구원은 성취해내는 게 아니라 받는 것, 소식, 선물, 은혜라는 선언입니다. 복음은 그렇기 때문에, 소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었던 수많은 짐들, 멍에들을 벗겨냅니다. 우리를 누르고 있는 두려움과 불안과 의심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아, 내가 이것까진 못했는데, 아, 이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는데, 내가 더 수고하지 못했는데, 아, 오늘 나는 실패했는데, 그러면 내가 구원받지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두려움과 불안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해주는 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10절에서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도 우리도 능히 매지 못했던 이 멍에를 왜 저 사람들에게 두냐고. 그게 다 멍에들 아닙니까? 두려움과 불안함을 불러일으키는 정결법과 의식법들, 뭐 할례들, 이런 많은 것들을 못합니다. 우리들도, 유대인들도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왜 그 멍에들을 씌우냐는 거죠. 왜 복음을 조언으로 만들고 있냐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복음 안에는 복음이 소식이기 때문에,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가 있는 거예요. 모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두려움과 불안이라는 멍에로부터의 자유. 이 자유가 복음 안에 담겨 있습니다. 나를 어떤 수준까지 끌어올려서 증명해야 된다는 멍에, 해내지 못하면 사랑받지 못할 것 같다는 멍에, 과거의 실패가 주는 멍에, 미래의 두려움과 불안함이 주는 멍에, 복음은 그 모든 멍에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소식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 내가 성취한 것, 가진 것, 이룬 것, 그런 가지지 못한 것, 그 모든 것들과 상관없이 있는 그대로 당신을 받아주시는 것, 당신을 받아주셨다, 나라는 존재를 받아주셨다라는 소식. 우리가 그렇게 나의 존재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다는 우리 예수를 만나게 될 때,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기 위해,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기 위해 나를 위해 모든 것 다 하셨다는, 심지어 생명까지 내어주셨다는 예수를 우리가 만나게 될 때 그 용납과 받아들임으로 인해 우리가 갖고 있던 모든 멍에들이 벗겨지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 복음의 진리가 우리에게 이 멍에로부터의 자유를 주게 되는 겁니다. 과거의 죄책, 후회, 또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라는 멍에, 이 모든 것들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이게 복음이 주는 근원적 자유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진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진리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하는 진리입니다. 우리를 매이게 만드는 모든 멍에로부터의 자유를 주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 여러분에게 어떤 매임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선택들, 실패함들, 무너짐들, 그런 것들로 인한 어떤 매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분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시다면 그 모든 실패와 무너짐들을 다 들고 자유를 주시는 예수의 복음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괜찮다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십시오. 내 모든 과거의 어둡고 은밀한 죄까지도 다 짊어지고 생명을 내어주신, 그래서 다 해결해 주신, 이미 다 해결해 내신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그곳에서 우리의 과거의 모든 멍에와 무너짐을 다 해결해 주시는, 벗겨주시는 기적을 맛보시게 될 겁니다. 혹 우리 중에 또 내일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가득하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미래가 주는 불확실성 때문에 오늘 너무 힘들고 무겁고 불안하고 두려움이 가득한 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분 계시다면 그 모든 두려움과 불안함도 다 짊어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너무 깊고 넓은 사랑을 그곳에서 만나시게 될 겁니다. 내일 내가 불안하더라도, 내일 내 손에 쥔 것이 없더라도, 내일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내일 내 손에 쥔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도, 그럼에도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할 거라고 말씀하시는, 영원히 빛나는 찬란한 빛을 주시는 그 예수님을 그곳에서 만나시게 될 겁니다. 그때 두려운 미래가 주는, 내일이 주는 그 불안함들, 걱정들, 근심들의 그 멍에가 예수의 사랑 앞에 벗겨지게 되는 기적을 또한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게 되실 때 이런 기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가지고 계신 짊어지고 있는 그 무거운 모든 짐들, 멍에들, 두려움들, 불안함들 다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는 그 기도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 앞에 다 나아갔을 때 우리 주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이시는 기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우리 주님은 괜찮다고, 그 실패와 두려움과 불안 또한 다 괜찮다고, 이미 다 내가 해결했다고, 내 사랑이 여기 있다고 아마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랑을 오늘 충만히 누리는 저와 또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니 이미 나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 내가 가진 것 없더라도 오늘도 무너지고 실패하더라도 잘못된 선택이 너무 많았더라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주님을 봅니다. 나의 용서를 구하고 또 내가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기 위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그냥 소식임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미 다 하신 것들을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는 그 복음이 주는 소식을 우리 안에 심겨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스며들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모든 멍에를 다 해결해 내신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 앞에 엎드리며 그렇게 주님 앞에 엎드릴 때 내 모든 무거운 짐진 것들을 다 벗겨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월요일입니다. 우리 교회와 또 사역자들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실 때 우리 교회가 중요한 많은 것들을 사역을 하고 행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정말 진리를 지키고 진리를 사수하고 진리를 분별하는 그 가장 중요한 일에 앞장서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좀 그런 사역자들 되게 해달라고 좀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지현우 강도사의 목사 안수가 있고 이은표 전도사의 강도사 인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사람을 위해 이 두 사람이 복음을 지키는 일에 가장 앞장설 수 있는 사역자가 되게 해달라고 좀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